자, 어떻습니까? 오늘 이번 여사제에 대해서 어떤 키포인트적인 부분만 설명을 해줬는데 어떤 것 같습니까?
이제 키워드적인 측면으로만 봤을 때에는 이런 이 사람의 그냥 모습과 그런 그냥 전체적인 부분만 보였다면 지금의 수업을 통해서 그런 키워드가 나올 수 있었던 이유가 이런 이 그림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이해가 되니까 아, 저,
처음에는 우리가 그 키워드라는 그 단어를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는 그 그림의 어떤 묘사 측, 측면에서 또 두 번째 이십일 번까지 갔다가 다시 가는 거잖아.
아, 예, 맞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그러면서 내용이 조금 확장되는 느낌이 없어?
어,
어, 확실히 있습니다.
그럼 됐어.
네.
또 본인은?
아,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 처음 배울 때는 이제 키워드 자체라는 거를 배웠을 때도 어, 키워드의 이 단어 속에도 되게 여러 가지 뜻이 의미라는 거에 대해서도 되게 크다고 생각했었는데 이 두 번째는 이제 그림의 묘사에 대해서 같이 배- 또 배우니까 같은 카드를 가지고 두 번째 교육을 해주시는데도 이런 그 키워드도 다- 크다고 생각했지만 이 묘사를 얘기가 더 들어가니까 두 가지가 연관되는
그러니까 키워드는 곧 어디서 나온 거야?
그림에서
그림에서 나온
그림의 묘사에서 나온 거야. 그래서 뭐든지 관찰을 잘 못하면 어, 보는 게 시야가 좁아질 수밖에 없는 거야. 뭐든지 그래. 그래서 자, 그래서 이 우리가 이제 이 번이라는 게 전에 어디서 온 거야?
일 번은
일 번에서
일 번은 뭘까? 주체적인,
자기 나 혼자 나 혼자라고 주체 아, 네.
어? 주체적인 어떤 유일식 사상하고 많이 관, 이게 관련이 있는 거야. 유일신이라는 건 뭐야? 하나의 신이야. 내가 하나의 신, 두 개가 될 수 없는. 그래서 이런, 어, 영으로부터의 출발을 했지만 그거를 유일신하고도 관련이 있는 거고, 일 다음에 이가 나타났다는 거는 뭐가요?
어, 이다 이다
또 다른, 또 다른 일이 나타난 거야.
아,
또는 일이 나타났다는 건 또 다른 경쟁자가 될 수도 있는 거야. 응? 어떤 주체자가, 어, 내가 어떻게 돼서 둘이 된다는 거지.
어, 예, 맞습니다.
주체가 일의 일이 단일적인 숫자로서의 난데 하나가 또 나타남으로써 주체자가 너와 내가 된 거야. 그래서 내가, 내와, 나와 너가 형성이 된 거야. 그래서 일과 일의 만남. 나라는 어떤 존재가 또 다른 존재를 낳아서 둘이 됐다라는 거지.
그러면 뭐가 만들어지는 거야?
갈, 갈등이 생
갈등이 만들어졌다. 음.
일단 어, 네. 그런 한 명이 있을 때는 그런 게 없었는데 한- 또 다른 존재가 한 명이 더 생기니까 좀 그런 부분에서 이제 물론 화합도 있겠지만 갈등이란 부분도 이제 같이 또 이제 생겨나지 않나요?
음.
유일신이라고 하시니까 약간
너와 일과 일로 인해서 어, 이라는 개념이 만들어진 거야. 개념. 개념.
개념.
개념이 만들어졌다는 거는 뭐야? 또 관계라는 게 하나가 만들어진 거야. 너 혼자 공부하다가 한 사람이 이렇게 왔어. 일로서 또 다른 일을 만들었기 때문에 일과 일은 개념이 만들어지면서 관계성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야.
어,
둘의 관계가 만들어졌지.
예,
그럼 둘의 관계에서는 뭐가 성립하고 존재해야 돼?
신뢰와 믿음,
신뢰, 신뢰와
신뢰? 신뢰가? 관계가 시작했다는 건 뭐가 이제 뭐를 만들어내야 돼? 서로 간에.
뭔가
믿음,
그렇지, 그렇지.
관계의 시작, 예, 서로 간의 화합,
관계.
맞아. 화합이 반대는.
갈등,
그렇지. 화합과 갈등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야.
어,
관계로 인해서. 상대방이 좋기도 하고 싫기도 하고 그 사람의 이미지가 만들어지기도 하고 좋지 않은 이미지가 만들어지고 서로 간의 어떤 선입견적인 그런 선이 이제 그어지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그게 관계가 화합이 되고 그 사람에 대한 그 내가 보는 이미지, 믿음, 신뢰가 좋아지면 더 밀착되겠지.
어, 예,
그럼 밀착된 관계가 이루어지냐? 밀착에서 벗어나 그 상대로부터 내가 갈등이 생기냐? 상대, 상대, 상대로부터. 응?
어.
그게 이제 시작이 된 거야. 이 번이 되면서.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일에서 느끼지 못했던 이 번에 와서는 어떤 화합하고 갈등이라는 게 이제는 충돌을 일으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라는 어떤 숫자를 통해서 이걸 상징의 의미를 두기도 하는 거예요.